상자는 이렇게 예쁘게 닫았고요. 열어보면 슈즈 커버백이 있고, 짜잔! 되게 심플하고 살짝 벨벳 소재가 들어간 로퍼인데요. 엄청 예뻐요. 굽도 아주 살짝 한 3cm, 4cm 정도, 5cm 정도 돼 보이나요? 그 정도 돼 보이는 굽이 있어가지고 그냥 회사 다닐 때랑 가을에 편하게 걷기 좋을 때, 그럴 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른 한쪽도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두 켤레를 보시면 되는데 되게 심플하고 군더더기 없으면서 너무 예쁘죠? 가을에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신발은 나이키에서 산 신발인데요. 엄청 귀엽고 조금 특이한 신발이어서 제가 구매 한번 해봤어요. 짜잔! 보통 나이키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귀여운 신발인데요. 여기 보시면 꽃 모양으로 스티치도 들어있고 바느질을 한 것 같은 디테일이 있으면서 너무 귀여운 신발이에요. 또 하나 심쿵하는 포인트는 이 안에 로스앤젤레스라고 써있으면서 꽃 그림하고 나이키 표시가 이렇게 있어요. 일반 매장 같은 데서는 보기 힘든 그런 귀여운 신발인 것 같아요. 짜잔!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이지부스트를 사봤는데요. 정말로 당첨될 줄 모르고 구매를 해본 건데 어떻게 당첨이 됐어요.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금요일에 발표를 했는데 신발을 일요일에 받았어요. 진짜 빠른 것 같아요. 그래서 평소에 즐겨 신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색깔이 무난한 것 같아서 일단 사봤습니다. 이런 색깔이에요. 어때요? 베이지 색깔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약간 초록색 같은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아요. 짜잔! 이런 느낌입니다. 그냥 청바지나 아니면 이제 어디 여행 갈 때 편하게 신을 수 있게끔 제가 한번 처음으로 시도를 해봤는데요. 무튼 당첨돼서 저희 오빠랑 같이 커플 신발로 신을 예정입니다. 오빠도 같이 됐어요.
그리고 다음은 tod's 신발입니다. tod's는 우드버리 아울렛에서 구매를 한 건데요. 색깔은 사실 가을 신발은 아니에요. 되게 핑크 색깔이고 단화 같은 느낌인데요. 한번 보여드리면 tod's도 편한 신발이라서 저도 매장 가서 신어보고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. 그냥 편하게 봄, 여름, 가을에도 잠깐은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겨울에도 물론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가격도 괜찮아서 구매 한번 해봤어요. 하지만 오빠도 tod's에 가서 신발을 하나 구매했는데요. 좀 특이해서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보시면 tod's의 기본적인 하드웨어가 앞에 부착이 되어 있는데 뒤에를 보시면 뮬 느낌으로 신을 수 있는 신발이에요. 두 개를 다 보여드리면 되게 특이하죠. 보통 뒤에가 막혀있는 신발로 단화 형식이 많은데 여성분들이 신는 뮬처럼 남자분들이 신을 수 있는 뮬 형태의 신발이더라고요. 오빠가 신어보더니 엄청 편하다고 이거는 꼭 사야 된다고 <laughs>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구매를 같이 하게 됐습니다. 등장 같은 그런 슬랙스 바지에도 어울릴 것 같고 그냥 청바지나 면바지를 입고 신어도 충분히 멋있을 것 같은 그런 신발도 저희가 같이 구매를 해봤어요. 자, 이렇게 9월에 저희가 한번 사봤던 신발들을 언박싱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가을에 한번 예쁘게 잘 신어볼게요.